안녕. 아빠, 아빠. 예, 엄마, 아빠.
아, 다시 아빠랑 같이 해봐.
아, 근데 산부인과도 한 번씩 하더라. 한 명씩.
응.
아, 전라도 가도 내가.
응. 지안아, 이리 와. 지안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입에 있어?
이런 거고.
나 해피포인트 있는데.
해피포인트 있다고?
어, 나 엄청 많은데. 응? 엄마 여기 있어.
<laughs> 반짝 반짝 작은 별. 지환아 저기 봐. 어디 봐? 아름답게 비치네. 아빠 안녕 해. <laughs> 아빠 바이바이. 아빠 내일 봐요. 그래. 응. 아빠 사랑해요 해야지. 머리를 하트 말고 말로 해봐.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해봐. 어, 사랑해요. 너 이름이 뭐야? 지환. 아빠, 지환이, 엄마, 우리는 가족. 가족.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엄마 지환이 사랑해요. 빨리 집에 갔으면 좋겠다. 그지?
우, 까꾸, 우,
우리 지환이 할 거야. 아빠 안녕 해봐. Hi.
안녕.
안녕. <laughs>
안 된다면 왜 또 내려?
신났어? 지환아?
마이타민 먹을 시간. 지환이가 하도 만져가지고 꼬깃꼬깃해졌지? 어? 뭐 한 거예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아, 냠냠냠냠. 오, 잘 먹네. <laughs> 어, 그거 뭔데? 코끼리 어떻게 울어? 우후! <laughs> 원숭이는 어떻게 울어? 우우 아 아. <laughs> 맞아 맞아. 우우 아 아 우우 아.
점프 점프.
오.
어, 우와.
와. 그거까지 할 수 있어? 오. 해봐. 옳지. 옳지.
오.
으아! 안 돼! 어, 꽂아봐. 어, 그렇지. 그렇지.
오, 머리 쓰네.
우와. 그니까. 박수!
이야.
우와, 지환이 최고야. 어. 김치.
김치.
우와.
우와.
박수. 우와. 자기도 놀랬어.
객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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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승.
성격.
지환아, 하나, 둘, 셋.
네, 따따,
갑자기 다섯이야? 그 다음에?
하다,
여섯, 일곱,
고, 이거,
어, 일곱.
이거, 거,
그 다음은? 여덟, 여덟 다음은?
음, 밤,
아홉, 열. 하나, 둘, 셋.
치지, 치지,
<laughs> 일어나야지. 얼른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이다.
일어나. 이제 엄마, 어, 이제 엄마 내릴 거야. 천천히 내리자. 자, 내려요. 열어볼까, 우리?
네,
음. 어.
이, 도, 도,
응? 우와. 이렇게 하는 건가? 숟가락도 있고. 짜잔, 이거 봐. 우와. 어. 연두색 하늘, 어? 그거 무슨 색이야?
세,
어, 맞아. 또. 응. 그것도 하늘색이네. 어, 다시 넣어봐. 빨강 버스가 몇 대 있는데?
둘, 셋, 다, 이거, 아들, 아빠, 아들, 아빠,
응?
음, 다,
여기 있네. 일, 이, 그리고 응,
이, 이, 삼, 사,
사, 응,
오,
응. 뭐야, 그건 뭐야?
이,
이. 십은 어디 넣, 어디 넣어야 되는 거야? 아, 십 거기 넣어야 돼? 음, 해봐.
야, 엄마, 네,
<laughs> 엄마가 해? 알았어. 여기 넣으라고?
에,
아, 알았어. 그럼 지환이 넣으라고 하는데 넣을게. 그리고 또, 또 뭐 해? 삼.
삼. 삼 어디 넣어야 돼? 말해줘. 엄마가 넣어줄게, 그럼. 삼 어디에? 어, 이 옆에 할까? 음, 그렇구나. 또 뭐하지? 일. 지. 여기에? 어, 알았어. 그 다음에 또 뭐하지? 그거 뭐야? 어, 오네. 오는 어, 오 어디 넣을까? 말해줘. 엄마가 넣어줄게. 어, 거기에 넣을까? 고마워. 사? 사는 어디에 해? 어, 알았어.
엄마.
엄마가 넣어줄게. 지환이가 말해줘. 어디 넣을까? 사 어디에 넣었지? 아, 사 거기 넣어? 어, 자, 그 다음 하나 남았네. 육. 지환이가 해볼래?
엄마.
어, 알았어. 엄마가 할게. 여기 하면 돼?
네.
와, 그럼 완성이다. 박수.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
네.
어? 뭐지? 이거 읽어주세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팔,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음, 오, 육, 이거, 이거는, 이거. 칠, 팔, 구, 십. 우와, 둘, 셋, 김치.
아, 그래.
지환 아기상어 뚜루루뚜루 해봐.
둘, 둘, 둘.
<laughs>
우와, 박수! 우와.
오라, 분홍은 어딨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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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우와.
연두. 무지개는 어딨어요?
이야, 무지개다.
음. 와, 눈이 오네. 뭐라고? 눈이야?
눈, 눈, 눈,
음. 눈이 엄청 많이 오네.
이, 이, 눈, 눈, 음, 음, 음.
아가, 곰돌이 지환이 김치. 곰돌이 지환이 김치.
에이,
<laughs> 이리 와. 지환아. 지환아. 어? 엄마 가야지. <laughs> 가자. 일로 와. 왜 싫어? 엄마 갈게. 안녕. 최애 가자. <laughs> 맛있어? 맛있어? 아우. 맞아. <laughs> 지환아, 지환이도 하고 엄마도 같이 해보자, 우리. 동시에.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laughs>
엄마, 엄마, 엄마,
응. 김치.
기, 기, 뭐야?
<laughs> 지환아, 삼촌 안녕 해줘.
안녕, 나나나,
그치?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요?
네, 응,
먹어. 어, 엄마는 괜찮아. 지환이 먹어. 입에 다 넘기고 꿀떡하고. <laughs> <laughs>
김치 해봐. 아빠 안녕 해. 어, 안녕.
어구! 일어날 수 있어?
조금이야 그냥 뼈도 있는데.
너? 깡총 깡총. 어. 배꼽이야, 배꼽.
우와. 두, 이, 강에 가요.
이게 뭐야, 지원아? 이거 <laughs> 이게 뭐야? 폭신폭신하지? 폭신폭신하지 뭐가?
어디가? 그 우리 차 아닌데. 지연아. 아니, 얘가 잘 놀아주네. 어?
엄마 여기 하나 뭐가 있어, 나무 안에.
어? 진짜? 가보자. 성아가 나무를 발견했는데 안에 뭐가 있...
어? 잘 가. 잘 가. 잘 가요.
먹어봐. 손으로 먹어도 돼. 그렇지. 입에 넣어봐.
작게?
음? 국수? 고기? 애호박? 양파? 버섯. 애호박이 맛있어?
우, 우, 뭐지?
뭐지? 뭐가 있어? 뭔데? 엘리베이터 탈까? 알았어. 자.
야, 야, 야,
<laughs> 타자, 타자, 타자. 들어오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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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마, 엄마 차 지환이가 찾아줄래?
네.
그래, 알았어. 그럼 지환이가 엄마 차 이하고 팔 있는 거 있지? 그거 찾으면 돼. 어, 지환이 이랑 팔 알지?
음,
어, 우리 지환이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가 뭐야?
배,
팔, 맞아. 팔 있는 거 찾으러 가자. 알았어요. 거울 앞에 갖다 놓고 오세요. 갖다 놓고 와, 가방. 아이고. 아, 아? <laughs> 이리 와. 엄마. 아, <laughs> 이제야. 왜? 무슨 소리지?
음,
환아, 엄마 좋아? 환아, 엄마 좋아?
좋아,
좋아. 엄마도 지환이 좋아?
좋아,
어우. <laughs> 지환이 아빠 좋아? 어, 아빠 좋아?
좋아.
좋아.
당당당당. 엄마 지연이에요. 당당당. 당당당. 따당. 자, 가자. 당당당. 당당당.
어디가?
갑니다. 당당당당. 당당당당당. 당당당당.
어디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지환이 들어갈 거예요?
어, 어떻게 들어가 봐.
어떻게 들어갈 거예요? 뽀로로 옆에 타고 싶어요?
들어가 봐.
어, 뽀로로 옆에 누구 있지?
들어가 봐, 지환이.
어?
어떻게 들어갈 거야?
우와, 지환이 다 탔다 이제. 어, 우와, 어, 어, 발만 넣으면 돼. 이야, 이놈의 발. 우, 우와. 오잉? 안 들어가지네. 어떻게 다? 오, 오, 발이 들어. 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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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탄다. 에이, 뽀로로야, 나도 태워줘 해.